연애하면 뭐해?
연애하면 뭐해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하니 하니 하니
하니 하니 하니
연애 연애하니의
하니 주의.
휘산.
유석입니다.
네, 저희가 저번 주에는 썸 탈 때 설레는 행동에 대해서 주제를 다뤄봤었는데요. 이번에는 반대로 썸 탈 때 정 떨어지는 행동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우, 우수수, 우수수.
음, 음, 정 떨어지는 행동. 정 설레는 행동할 땐 두 분이 매우 신나셨었는데.
아, 근데 저는 거의 대부분 성사시키는 편이라 정이 떨어지는 거는 별로 없어요.
어, 어.
아, 정 떨어진다.
아, 아주 타이밍 적절했어요.
아, 네. 네.
그러면은 유석 씨 먼저
음.
음.
썸 탈 때 뭐 정 떨어지는 행동이 있었을까요?
여자가 이렇게 했을 때 정이 떨어졌다.
음.
저는 저를 확실히 안 좋아한다는 게 느껴질 때, 그러니까 어, 어,
음.
음.
어, 어, 확실히, 그러니까 그냥 뭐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, <laughs> 어, 그런 게 너무 확 느껴질 때, 음,
그럼 네. 음.
뭐 카톡 답장 시간이 막 세네 시간 이렇다던가 이런 거.
그럼
야, 어렵다. 이번 주제는 너무 어려- 어,
아니면 그런 거는 약간 정 털린다기보단 마음을 포기하게 되는
아,
그렇죠.
기회가 그런 생기는 거겠죠?
어, 아, 내가 사람에게 정이 떨어져 본 기억이 잘 없는 것 같아.
오빠가 좀 정이 많은 편이라 <laughs> 그럴 수 있습니다.
정을 잘 안 떼나 봐요.
정, 네.
이번 주제는 오빠랑 좀 맞지 않나 봐요. <laughs> 그럼 빠르게 주희 씨로 넘어가면 되죠.
아, 그래요. 빠르게 넘어갑시다.
어.
네.
주희 씨는 정 떨어지는 행동이 뭐가 있었을까요?
네. 네.
저는 약간 그 설레는 행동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신감이 없는 사람들을 보면은 약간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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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
그 매력이 좀 반감된다 해야 되나?
아.
이게 그 사람이 남자로서 좀 느껴지지 않는 것 같아요.
음.
음.
이걸 보시는 남성분들은 자신감을 반드시 가져야겠다는
어, 네. 이게 사람이 그 사람 자체도 자신감이 있는 사람들을 보면 와, 저 사람을 따라가고 싶고 저 사람이랑 친해지고 싶고 이런 생각을
정,
맞아요, 맞아요.
하잖아요.
그렇죠. 음.
근데 썸을 타면서 연락을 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막 의기소침해하고 나의 나 나에 대해 뭔가 나를 더 크게 생각해서 자신이 좀 작아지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.
음. 아.
그런 사람들 보면은 좀 아, 남자답지 못해서 내 상대가 아닌가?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.
솔직히 말하면.
날, 날 감당할 게 안 되는구나.
음, 나의 감당할 레벨이 안
어,
아, 내게
되는구나.
나를,
대적할 가치가 안 되는구나.
음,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.
솔직히 가진 거 아무것도 없어도 자신감 하나만 가지고 저한테 막 들이대면 저는 진짜 정신 못 차리고 끌려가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아, 정 떨어져.
진짜 자신감이 중요한 것 같아요.
음,
근데 자신감은 중요한, 아니, 자존감 높은 건 중요한데, 그게 싸가지가 없으면 안 돼요.
음, 음, 음. 허세가 되면 안 됩니다.
네. 어, 맞아요.
어렵다. 어려워.
이게, 맞아요.
거만해지면 안 되고.
좀 어렵기도 하죠.
어려워.
음, 음,
근데 그런 사람도 많고.
맞아, 맞아.
아니 그러니까 이게 약간 종이 한 끗 차이 같기도 한 때가
아,
그쵸.
있어요.
맞아요.
이 사람 어 자신감 넘치는 사람인데 했는데 좀 재수 없는데 약간 이렇게 될 때도 있고.
아, 맞아요, 맞아요. 맞아, 맞아.
어,
그 미묘한 차이로 미녀를 얻는 겁니다.
그렇지.
아, 본인, 음, 그리고 저는, 어, 이것도 <laughs> 되게 저도 신선한 경험이긴 했었는데, 저랑 한 두 번 만나고 세 번째 만나는 이제 썸 타는 사람이 있었는데, 같이 택시를 타고 어디를 가고 있었어요.
음, 네, 네,
근데 그 사람이 핸드폰을 이렇게 딱 잠깐 시계를 보려고 킨 순간, 제 사진이 배경화면으로
음, 네, 네.
에?
돼 있더라고요. <laughs> 사귀는 사이가 아닌데?
에?
어, 무서운 사연인가요? 이거 남 남양 남양 특집인가요?
근데
이거 공포, 공포인데요?
어, 네.
아, 근데 진짜 저도 너무 놀라서 이게 아무리
음.
무섭다.
옆에서 제가 그 사람의 핸드폰을 안 보고 싶더라도 제 사진은 제가 알아보잖아요.
오바다, 오바야.
그래서 어, 잠시만 이거 핸드폰 좀 잠깐 저 핸드폰 검사도 안 하거든요.
오바잖아.
근데 잠깐만 이거 배경 좀 보여달라 뭐냐고 했더니 제 사진으로 그러니까 잠금화면도 제 사진, 풀었을 때도 제 사진으로
너 진짜 무서운데?
심지어 둘, 둘이 다른 사진이었대요?
네 <laughs> 그렇게 해놨길래 그거를 보고 좀 정이 많이 털리지 않았나 싶었어요.
어.
근데 이것도 아마 제가 그 사람을 그만큼 안 좋아했어서 정이 떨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.
음, 음.
아, 근데 저 얘기를 듣다 보니까 생각났어요.
뭔데요?
여자한테 정, 썸 탈 때 정 떨어졌던 행동 중에 하나는 어, 근데 많은 남성들이 또 이런 거에 공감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우리나라 이제 데이트를 하면 남자가 좀 계산을 하는
음, 음,
어, 경향이 있죠.
게 멋있어 보이고 좀 그런 문화가 약간 남아 있잖아요.
그렇죠.
음.
아무리 더치페이를 한다 해도
맞아, 맞아.
요새는 많이 없어지긴 했는데 또 아예 아예 그런 데이트 비용을 뭐 예를 들어 제가 밥을 샀는데 뒤에 커피랑 다른 어떤 컨텐츠들의 모든 혹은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아예 비용을 지불하지 않으려는 게 티가 나면 그럼 좀 싫죠.
그래도 있죠. 어,
음, 그렇죠.
친구 사이에도 싫죠, 이거는.
어,
예,
그럼
그렇죠.
예, 예.
진짜 매너가 어, 아니죠.
그거는 예의가 아니죠. 음, 진짜 예의가 아니죠.
음.
같이 밥 먹고, 같이 놀고, 같이 쓰는 건데, 왜 남자만 냅니까?
음, 맞아, 맞아.
그걸 고마워하고 같이 내주고 하는 저희 같은 여자를 만나야지.
음, 그래요. 그래요. 잘 들으셨죠?
들으셨죠?
근데 또 때로는 그런 기쁨도 있긴 있잖아요. 사주는 기쁨도 있긴 있어요.
그쵸?
근데 사주는 기쁨도 있는데 그게 진짜 정말 계속 지속이 되고 그 사람이 고마워하는 하지 않으면 기쁘지가 않죠.
음, 음. 그치. 맞아, 맞아, 맞아. 그냥 그게 계속, 어, 맞아, 맞아.
그리고 호구되는 지름길입니다. 그렇게 퍼줬을 때.
어, 맞아요. 그럼 저 한 가지 더 있는데 더 얘기해도 돼요?
네네네.
이거는 특정 인물이 아니라 정말 좀 전체적으로 그런 건데 저는 맞춤법 틀리는 사람이 좀
네. 음? 음,
음, 진짜.
정이 많이 떨어지더라고요. 근데 만약에 많은 분들이 틀리는 만약에 왠지
음,
음, 뭐, 됐, 뵙겠습니다.
뭐 이런 거나
뭐 이런 거?
어 뭐 백 백 뵙 뵙겠습니다도 좀 제 기준에서는 좀 그래요.
뵙겠음.
근데 어쨌든 뭐 저도 잘 헷, 저도 잘 모르겠고 헷갈리는 거 그런 거는 틀리면 괜찮은데 뭐 예를 들어서 곧 갈게를 디귿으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시옷으로 사용을 하면서 곧 갈게라고 한다거나 그렇죠.
됐다, 뭐 이런 거. 어, 어느 장소로 가시는 건가요?
무슨 곧 곧간으로
아 곧으로.
아, 아,
곧 곳간으로.
어, 어디로 가는 건지 그리고 또 그 아 진짜 너 진짜 가관이다 할 때 아, <laughs> 미안해 오빠한테 한 게 아니라 <laughs> 아니 그 연기를 한 건데 너 진짜 가관이다 할 때 가관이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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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과관이라고 한다거나
그래. 아니 뭐 잠깐만 학교에서 외국인 친구를 많이 만난 것 같아.
잠시만요. 잠시만요. 아, 네, 제가 볼 땐, 아니, 제가 볼 땐 휘선 씨가 한국 사람을 만난 게 아닌 것 같아요.
나 그래. 나는 못 봤어.
어, 나는 아닌 것, 어,
나는 나 그런 사람 못 봤어 별로.
어, 제 주변에만 많은 거예요?
한국 사람을 만난 게 아니,
아니 그건 그건 그렇게 하기도 힘들어.
그러니까요.
그걸 어떻게 그러냐.
그래서 저는 이렇게 맞춤법이 틀리면 많이 정이 떨어지더라고요.
신기하다.
음, 떨어질만 하네요, 그 정도면.
네.
저도 사실, 아, 하나 더 있어요, 저도.
<laughs> 왜 이렇게 많아요, 우리?
이게, 어, 생각하다 보니까 맞네.
네.
이건 약간 19금인데, 약간, 아니, 나는, 뭐, 이 사람이랑 사귈 맘도 없고,
네.
음.
그런데 혼자 막 나랑 거의 갈 때까지 갔어.
아. 아 이미 손자 이름 짓고 있어.
오.
어, 그러고 나서 막 본인의 뭐 성적인 얘기를 한다든지 막 이러는
어.
음.
거지. 어, 제발 나랑 속도 좀 맞춰달라고요. 나는 지금, 어, 자전거 타고 달려가고 있는데 혼자 기차 타고 저기 가고 있어.
맞아. 맞아 맞아 맞아.
내가 그걸 어떻게 따라가.
맞아요.
많이 하는 실수입니다. 네.
근데 또 이것도 만약에 주희 씨가 그 상대방을 좋아했다면
네.
그랬으면 저는 저 제트기 타고 갔죠.
바로 결국에는 <laughs> 결국에는 내 맘에 들면
맞아요, 맞아, 맞아.
네, 오늘은 지금까지 썸 탈 때 정 떨어지는 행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. 어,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
구독과
좋아요.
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. 그럼 저희는 지금까지
하니, 하니, 하니.
아니 아니 아니.
연애 하니!
아니.